대본 쓴 미국 미 드라마 대박, 인간 창의성 일자리 고민되네. 이것도 굉장히 좋은, 중앙선대에 나온 이준기의 빅데이터 굉장히 좋은 글이어서 소개해 볼 만한 글이었어요. 그래서 읽어보겠습니다. 중요한 부분만. 전원일기, 이게 옛날에 유명했던 거죠. 22년간 최불암 선생이 했던 거고, 최불암이 여기서 유명하죠. 네, 국민 드라마였어요. 저 22년간 1088회가 방영이 됐고, 지금도 재방송되는 것 같더라고요. 전원일기가 뭔지는 대부분 다 아는 거죠. 김혜자의 어머니 뭐 이런, 어? 하여튼 어느 정도는 나도 뭐 많이는 모르지만 어느 정도 아는 거. 근데 1000회가 넘으니까 소재 고갈로 나중에는 작가들이 맡기를 꺼려하는, 농촌 생활이니까 뻔하잖아요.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드라마를 집필하면 어떨까? 응? 인간처럼 재밌는 말 할 수 있을까? 근데 이걸 진짜 하고 있어요, 미국에서는. 그래서 사인필드라고 이게 유명한 생방송 스트리밍 사이트인데 Watch Me Forever라는 채널에, 영원히 날 봐달라는 채널에서 생성형 인공지능을 통해 24시간 계속 새로운 사인필드 대본을 만들어서 배우는 연기할 수 없으니까 게임 같은 캐릭터로 하는 거죠. 이게 이제 작가가 필요 없어진 거죠. 사인필드가 뭐 미국에서는 뭐 엄청 유명한 거니까. 그냥 코미디예요. 재밌어요. 친구들끼리 막 웃기는 얘기죠. 서로 막 좀 그런 거예요. 미국식 드라마 코미디죠. 그런데 이게 결국 일자리를 대체할 거죠. 작가들의 일자리를. 그죠? 창작 작가들의 일자리를 대체하니까 이게 단순한 판별, 뭐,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영상의학에서 암인가 아닌가 뭐 이런 거 있죠. 그다음에 이게 은행에서 부도날 건가 아닐까, 뭐, 그 식품의 불량인가 아닌가, 이런 문제를 다루던 그 단순한 판별의 인공지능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걸 넘어서서 범용 인공지능, 인간 같은 지능을 갖게 되는 진화를 하면서, 지금 작가 노조가 미국에서 굉장히 데모하고 있죠. 그래서 모든 영화가 지금 그 상의 저 뭐야 작 저기 뭐야 제작이 중단되고 있는데 엄청난 지금 시위를 하고 있는데 단지 그러니까 미국의 해고가 자유롭죠. 해고 신고를 했더니 전체 해고 사유 5%가 인공지능이라고 적시를 했다는 거예요. 응? 그리고 오피스 분야의 30% 향후 5년간 30% 인공지능을 대체할 거다. 그리고 신규는 채용을 안 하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IBM에서. 그 이 지금 이번에 인공지능은 정말 많은 일자리가 없어질 건데, 그럴 건지 더 많은 일자리를 창출할 것인지 이런 주장이 엇갈리긴 하지만 확실한 사실은 자신이 하는 일이 인공지능의 업무 처리 방식보다 못하면 그럼 도태되거나 없어지겠죠. 어떤 게 인공지능보다 잘하는 거냐. 창의성과 감수성 얘기도 했는데 그게 인간의 고유적이라고 생각했는데 인공지능이 요새 시를 쓰고 그림을 그리고 작품대회 상 받고 작곡하고 그 인간의 창의성이라는 믿음이 무너지고 있어요. 뭐 창의성이 뭘 공부해야 되냐 이거야. 이게 지금 문제가 뭐냐면 뭘 공부해야 되냐 이거야. 근데 여기서 되게 중요한 얘기를 해. 이게 이제 그 영국 수섹스 대학의 보덴 교수가 창의성을 얘기하면서 세 종류의 다른 창의성을 언급하고 있어요. 이것도 되게 중요한 개념이라서 잘 봐둬야 돼요. 첫째는 새로운 조합의 창의성이에요. 조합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다른 종류의 잘 알고 있던 아이디어를 조합해서 새로운 것을 만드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A와 B를 합치는 거죠. 두 번째는 잘 성립된 구조의 바탕을 두고 그 경계에 도전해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드는 방식이에요. 탐구적 창의라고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기본의 틀이 있고 거기를 살짝 끝에를 조금 바꾸는 거죠. 세 번째는 변환적 창의인데 완전히 새로운 구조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렇게 세 개를 말하면 이 챗GPT가 하는 일은 뭐냐? 바로 첫 번째와 두 번째예요. 그 과거의 데이터를 학습해 새로운 조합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두 번째 창의성은 챗GPT가 하고 있어요. 과거의 데이터를 학습, 우리 레포트, 대학교 때 레포트 쓰라 그러면 요걸로 써와요. 그러니까 애들 보고, 학생들 보고 레포트 쓰라 그래서 보내 봐보면, 아, 요 하나, 다른 거 두 개를 합치든가 또는 하나 있던 거에다 살짝 고치는 거죠. 논문도 이렇게 써요. 교수들. 그러니까 그것들이 인공지능은 기존의 대본을 바탕으로 새로운 대본을 만들 수 있고, 그죠? 대본을 말한다면. 그러니까 그 대본은 뭐냐면 기본적인 골격에 약간의 아이디어를 덧붙여서 만든 거죠. 그죠? 그림도 그래요. 일반적인 그림에 고어의 색채를 입히는 거예요. 이런 걸 할 수 있어요. 기존 그림을 확률적으로 조합해서 한 곳에 익숙한 물체를 결합해서 새로운 그림을 만드는 거죠. 모차르트의 음색으로 새로운 작곡을 할 수 있어요. 새로운 마케팅 문구를 만들지만 그거는 기존의 문구에다가 확률의 계산에 의해 그 위치에 올 것 같은 단어를 첨부해서 조합한 거예요. 이게 지금 광고에서 하던 거니까 이런 것들은 다 이렇게 하던 사람들은 다 날라가 버리는 거죠. 요컨대 인공지능의 창의성은 조합적 또는 탐구적 탐구성의 전형적인 예예요.
그렇다면 앞으로 인간만이 가질 수 있고 경쟁력을 갖고 있는 창의성, 그리고 거꾸로 앞으로 도태될 창의성이 무엇인지 쉽게 알 수 있어요. 그렇죠? 전환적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는 사람은 인공지능을 이용해 더욱 한층 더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고 점점 더 그 수요가 늘 것이다. 그러니까 앞으로 남아있는 사람들은 딱 한 팀이에요. 어떤 팀이에요? 기존에 요걸 여기서는 내가 이제 다 끝났어요. 이게 결론이에요. 기존에 존재하는 데이터를 바탕으로 조합을 하거나, 응? 데이터나 구조를 바탕으로 조합을 하거나 또는 데이터나 구조를 일부 창의적으로 일부 변경하는 방식으로 창의성을 발휘하는 업무는 챗GPT 등 범용 인공지능의 업무가 일이 인공지능의 이 담당하게 될 것이며, 그렇죠? 어? 뭐만 남았냐면 또 다시 인용해 볼게요. 요거 완전히 새로운 구조를 만드는 거. 어? 요거 인간에게는 의 창의성 분야만 남아있는 전문 영역이 될 것입니다. 완전히 새로운 구조를 만들어내는 것. 이게 문제죠. 이게 뭐냐? 뻔하죠? 내가 맨날 하는 얘기.
완전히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것의 의미는 기존의 시스템이 상상하지도 못했던, 어? 즉, 소위 지적 상상력을 발휘해야만 하는 에 의해서만, 응? 소위 전문가가 될 수 있는 길이 열릴 것이다. 그러므로 이 교수의 문화평론에서 주장했듯이, 응? 탈근대 대학의 주요 주력 커리큘럼은 교육과정, 지적 상상력이 야만 진짜예요. 나는 오랫동안 얘기했는데 이제 이 전원일기라는 드라마는 뭐 가족과 뭐 우리에게 잊히기 시작했던 뭐 이런 거 시대 정신을 보여준단 말이에요. 그걸 맞춰서 그것만 우리 반응이 그렇게 나오는 것만 쭉 하면 되는 거죠. 또 사인필드 드라마는 가족의 해체되고 무의미한 부조리함을 느끼지만 그렇다고 뭐 변화 무기력하게 그냥 무기력한 바보 같은 그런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 낄낄대고 웃는 거죠. 음, 그러니까 필요한 창의성은 뭐냐? 사회가 필요로 하는 시대 정신을 통찰하고 또 완전히 새로운 드라마를 기획하고 거기에 인물의 성질을 정립해 갈 수 있는 능력이라. 사라가 새로를 필요하는 드라마, 시대 정신이 뭐예요? 그다음에 근대 사회가 뭐라는 탈근대 사회. 탈근대 사회가 필요로 하는 그 탈근대 사회를 위한 시적 상상력이죠. 탈근대 사회를 형성하기 위한 시적 상상력을 찾아내는 것이 드라마 만들기, 드라마 쓰기에서도 핵심적인 능력이 돼버린다. 응? 그러니까 예를 들면 기존의 전원일기의 구조에 바탕을 두고 오늘은 일용 엄마가 며느리에 대한 입방정으로 동네 불화가 일어나고 그것을 새로 소화해 풀어나가는 이야기에 대한 새로운 대본을 만드는 종류의 일이라면 챗GPT가 훨씬 빠르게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건 안 된다고. 이게 보통 지금까지 했던 대본 작가들이 하던 짓이에요. 이건 끝났어요. 그러니까 위기의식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거죠. 쉽게 사는 거죠. 시적 상상력을 발휘한다는 건 어려운 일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탈근대 시대를 개척해 나가는 새로운 시대 정신을 찾아내고 그거에 맞는 세계관을 만들어내는 힘을 시적 상상력에서 얻어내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